어제부로 지금 학기가 시작됐고 그리고 학과 수업을 듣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저희 그 예술대 여기 공간이고요. 지금 이번 학기 수업은 모두 다 이쪽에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여기 전경이 여기가 좀 학교 메인 그 정원? 이라고 할까요? 공원 같은 그런 개념인데 여기가 이쪽이 지금 저희 예전에 계속적으로 공부했던 그 도서관 있는 데고요. 그래서 건물 그 오늘 저 그 TA room 조교실 그거 말씀을 드리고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그래서 지금 여기는 지상 1층이고요. 여기는 예술교육학과 그리고 예술역사 학과고, 그리고 여기가 예술교육이랑 디자인 학과. 그러니까 여기가 예술대에서 이제 과가 나눠지는 건데 저는 예술교육 학과에서 그 예술 경영 학과이죠. 여기 이제 지하 1층이 도서관 그리고 정보실 같은 개념이고 1층부터 뭐 세미나실도 있고 각 층마다 도서관이나 휴게용도 이렇게 있고 수업이 쭉 다 있어요. 저는 이번 학기에 2층이랑 3층에서 이제 수업이 있고, 그리고 저 이제 조교실이 지금 여긴데 그 아까 이쪽으로 들어오다 보면 아까 그 명패 있던 곳들이 이제 교수님들 계시는 곳이고, 이렇게 들어가면 지금 다른 친구가 줌 수업 중일 건데 모든 수업이 이 공간에서 진행이 되고, 그리고 그 뭐랄까요? 여기에서 이제 24시간 제 마음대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도서관이 지금 12시 정도에 문이 닫는데 이런 거 저런 생각하면 저는 수업에 좀 더 집중해야 되고 시간이 많이 해야 되는데 할애되는데 너무 좋은 상황, 여건 속에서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방금 전에는 또 그 저 성당에서 만나 뵈었던 그 이제 선생님 한 분 계셨는데 문헌정보학과, 그러니까 정보학과 교수님이시거든요. 또 이곳 2층에서 또 그 연구실이 있으셔가지고 방금 전에 우연찮게 만났어요. 그래서 뭐 차 한잔 마시고 했는데 아무튼 너무 좋은 환경, 좋은 여건 속에서 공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럼 전 또 들어가 볼게요.